포켓몬 유나이트.
안녕하세요. 오늘의 게임은 포켓몬 유나이트고 저는 겜시쿠입니다. 오늘은 루카리오를 해보려고 해요. 요즘에 덤벨 루카리오가 유행인데 저도 너무 하고 싶었는데 그동안 템 레벨이 너무 낮아서 못하고 있었지만 드디어 이십 레벨을 만들었습니다. 원래 맹공덤벨 루카리오는 덤벨과 함께 골 서포터를 착용하는데 저는 골 서포터 대신 비스켓을 써볼게요. 비스켓은 육 스택이 다 쌓이면 체력 천이백이 추가가 되기 때문에 은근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럼 바로 랭크 게임 들어가 보겠습니다. 바로 루카리오, 루카리오, 루카리오 뺏기면 안 돼, 뺏기면 안 돼. 그렇지. 요즘 루카리오가 너무 유행이라 픽을 빨리 못하면 뺏기더라고요. 덤벨 루카는 위로 올라가야 돼요. 덤벨 루카리오는 위 라인으로 나, 가야 되거든요. 왜냐면은 아랫 라인보다 윗 라인이 골을 넣을 수 있는 기회가 훨씬 많기 때문에 무조건 위로 가야 됩니다. 여섯 개의 스택이 쌓이는데 최대한 빠르게 하는 게 제일 좋거든요. 후반 가면 골 넣기가 쉽지 않아서 여기다 한 골 이렇게 이렇게 먹어주고 그다음 두 골. 골 서포터가 없어도 초반에는 한 아홉 개 정도까지는 금방 넣을 수 있거든요. 밑에 과제 뺏어주고 이렇게 짤짜리로 넣어줘야 돼요. 세 골. 제가 성장을, 아 잠깐만, 하나 더, 하나라도, 하나라도. 그렇지, 하나 먹었죠? 그러면 바로 골 넣어. 세 골. 그 다음에 얘도 먹어주고 네 골. 나이스. 네 골. 여섯 골을 빠르게 넣어야 돼요. 첫 갈가부기 전까지 여섯 골 넣어주는 게 진짜 중요해요. 이 에이팜까지 내가 먹어줄게. 나이스. 이제 하나만 더 넣으면 돼요. 하나만. 이게 골 넣을 때 체력을 채워주는 게 진짜 은근히 꿀이거든요. 끝. 이제 육 스택 다 쌓았어. 여기서부터 이제는 이제 깡패가 되는 깡패. 방금 제라오라 딜 들어가는 거 봤어요? 진짜 대박이라니까. 이 맹공이 이래서 좋아요. 이제 밑으로 내려갈게요. 어? 푸크린 딸 수 있겠는데? 아, 오버했다, 오버했다. 빼주고. 개구리 딸 수 있겠는데? 그렇지. 아, 딜 들어가는 거 봐. 진짜 미쳤다니까. 개사기야. 딜도 딜인데 이게 체력이 지금 올라가가지고 비스켓 때문에 개좋다니까요, 이게. 어, 바로 이제 갈가치고. 순간 폭딜이 엄청나게 그로우펀치 계수가 높아가지고 제가 알기로 오백 퍼센트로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이 계수가 높아서 이 맹공덤벨이랑 시너지가 되게 좋아요. 딜이 잘 들어가. 이거 보세요, 딜. 와, 이거 거의 다 깎여, 체력이.
됐다. 나이스. 와, 이 딜 봐. 미쳤다니까. 푸크린까지. 오케이. 만, 만통 쓰고. 나이스. 나이스. 골 넣어주고. 해피너스 따고. 진짜 딸피 잡기 되게 좋아요. 이게 아, 막타 치기가 너무 좋아. 어지간하면 막타 칠 수 있어요. 이것도 막타. <laughs> 오, 잡을 수 있겠는데? 아, 까비. 오, 개구리 따주고. 그렇지. 와, 딜 진짜 미쳤다. 말도 안 돼. 이런 거. 거북이 따주고. <laughs> 개사기. 따주고. <laughs> 아, 미쳤다 진짜. 너무 좋아. 근데 여기서 이제 골 서포터를 껴도 나쁘지 않거든요. 저는 지금 골 서포터를 안 꼈는데, 그러니까 골 서포터가 없어도 초반에 육 스택을 쌓기에 충분해요. 할 수 있어. 근데 문제는 육 스택은 쌓을 수 있는데 이제 골 서포터가 있으면 육 스택 쌓은 이후에 골을 넣을 때 조금 더 안정적으로 점수를 넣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. 근데 대신 이제 골 서포터를 채용하려면은 이제 비스켓을 빼고 서포터를 넣던지 아니면 기합의 머리띠를 빼고 서포터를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근데 만약에 저라면은 여기서 기합의 머리띠를 빼고 골 서포터를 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여기서 만약에 도움 배리어까지 장착한다 그러면은 비스켓을 포기해야지. 덤벨은 포기 못해. 어? 잡을 수 있겠는데? 아, 안 되냐? 가능하겠는데? 나이스. 아, 아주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여기서 썬더만 안 뺏기면은 게임은 스무스하게 이길 수 있죠. 근데 여기서 만약에 썬더를 뺏긴다 그럼 썬더만 깨면 되는 거지. 근데 썬더 싸움을 잘해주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해요. 이거 썬더 싸움 전에 따주면 개꿀이지. 개꿀이지 이거. 나이스. 와, 딜 봐. 거북이도 녹이는 딜. 와, 지렸고. <laughs> 그러면은 어, 푸크린 잡았다. 물렸다. 와씨. 어, 동서 나도 궁 써. 어쩔 수 없어. 따고. 나이스. 거북아, 거북아 궁 쓰려나? 궁 쓴다. 오케이. 와, 지렸다. 거북왕도 그냥 순식간에 끝내버리죠.
아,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. 궁 쓰냐? 씨. 하지만 궁 써도 궁 써도 궁 써도 와, 씨, 겨우 잡았다. 와, 좀 실수하긴 했는데 제라오라가 궁을 써도 이 비스켓의 그 상승된 체력과 맹공덤벨의 상승된 그 공격력의 시너지를 받아가지고 궁을 써도 이겨버리네. 그리고 썬더까지 먹어주는 모습입니다. 바로 골 넣어주고 여기서 이렇게 맹공덤벨 플러스 에오스 비스켓 콤보로 엄청 강력해진 루카리오 플레이를 보여드렸습니다. 자, 킬은 십사 킬 <laughs> 십사 킬 십일 도움 이백육 골로 엠브이피까지 딱 까면서 게임을 마무리하는 모습입니다. 루카리오 지금 너무 좋거든요. 비스켓까지는 안 껴도 되니까 맹공덤벨이라도 끼고 맹공 루카 하세요. 진짜 개꿀입니다 이거. 너프 먹기 전에 꿀 빠세요 진짜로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